탑박스 키 장착 실행해 보겠습니다. 키 홀더를 보시면은 위아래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있습니다. 키 뭉치를 보셔도 위아래 평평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평평한 부분을 유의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넣고 나서 안에 키를 돌려주시면은 타원형에 돌아가는 이 잠금 장치가 움직이는 방향을 보시고 안쪽 이렇게 눌러지는 이 방향을 보신 뒤 키를 돌렸을 때 이렇게 위쪽으로 바라본 모양과 움직이는 이 물체 위쪽이 맞닿아질 수 있도록 설정을 해 놓으시고 클립을 끼시면 됩니다. 동일하게 끝까지 밀어 넣으시면은 키 설치 완료입니다.